자, 이번 시간에 저희 대원전선 살펴봅니다. 굉장히 급등락세가 좀 위험하다 못해 굉장히 좀 아슬아슬한 그런 모습을 그리고 있는 대원전선이고요. 한편으로 또 다시 생각을 해보자면 scalping의 천국, 단기 대응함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그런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 대원전선입니다. 자, 관련해가지고 기존에 드렸던 의견을 바탕으로 추가적인 의견 제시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앞으로 대응 방법, 그리고 현재 종목 이슈까지 살펴봅니다. 자, 일단 기업 이슈 먼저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대원전선입니다. 69년도 처음 설립이 되었고, 64년도 설립되었고, 88년 상장되었거든요. 자, 일단 매출액은 3,600억대, 시총 2,200억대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매출액에 비하면 시총은 아직 높다라고 보기는 어렵죠. 자, 현재 이제 이슈되는 게 이런 부분입니다. 윤석열 테마주 이 부분인데, 다만 지금 약간 아쉬운 부분들이 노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대원전선 보시면은 전무, 서정석 전무가 100만 주를 또 매도했다라는 소식이 있고요. 또 장내 매도, 오너 일가의 장내 매도 이런 내용들 있습니다. 일단 대원전선 자체에서는 그냥 이제 매도 타이밍이다. 기업 내부에서는 그렇게 좀 판단하는 모습이고, 또 추가적으로 보자면은 윤석열 엑스파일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이거에 대해서 내용을 좀 상세하게 봤는데, 이게 사실 새로울 건 없는 거고 다만 이제 알려지지 않은 내용들이다 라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파장은 될 수 있다고 봐요. 하지만 대선 2달 정도 전에 공개를 하면 했지, 여당 입장에서 굳이 이거를 지금 공개할 요인은 없기 때문에 시한폭탄이긴 해도 당장 문제될 리스크는 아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다만 이제 저희는 정치적인 판단 그런 거 하는 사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면 라인 대응을 해주시는 게 맞고요. 라인 커버링을 잡기 위해서 일봉 기준 11선을 전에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대원전선 이제 소형 원자로 관련된 부분도 있고 해가지고 당시 약간 21일이었는데 조금 비추드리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고요. 또 60분봉 기준 당시 62평 대응 드렸죠. 62평이니까 이탈했다가 다시 회복했네요. 그죠? 이거 유지를 그대로 해주셔도 좋고요. 아니시면 일봉 기준 11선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오늘 같은 경우도 이탈은 했었지만 이탈 마감은 없거든요. 네, 해서 11선 이탈 마감 시 매도고요. 아니면 62평 다시 대응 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접근은 다소 위험할 수 있다라는 부분도 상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